네, 모두의 한자 김범석입니다. 뭐 요즘 그 화제가 되는 용어가 많이 나왔죠. 뉴스를 통해 가지고서 법원에서 무슨 뭐 파기환송, 뭐 파기자판, 뭐 탄핵, 탄핵 소추권 뭐 이런 것들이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우리가 그 이 한자는 뜻글자라 그래가서 아, 이 파기환송 그러면 법률적 용어가 돼서 법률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은 이 내용이 잘 모-, 어, 설명을 듣지 않으면 잘 모르는 내용인데 이것을 갖다가 한자로 풀이하게, 되-, 풀이하게 되면은 아, 그 깊은 내용까지는 모르더라도 아, 이게 이러한 뜻이구나라고 이렇게 상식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바로 한자의 또 매력, 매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파기환송을 비롯해서 탄핵 이런 용어를 갖다가 한번 한자 자원을 이게 인용해서 한번 풀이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탄핵이라는 말이 나오죠. 자, 탄핵이라는 글자는 옆에 뭐예요? 어, 이게 활궁자죠. 어, 그리고 위에 옆에는 이게 뭐예요? 홑단자죠. 홑단자. 홑단자는 이게 이제 사냥 도구. 우리 저 어릴 때 뭐 새 잡는다 해가지고서 여기 가서 탁 뭐 돌 쓰는 뭐 그러한 그 이 요렇게 어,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렇게 딱 해서 딱 쏘는 그러한 모습을 그린 이게 상형 문자예요. 여기에 활궁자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게 어, 탄, 그러니까 이 저 뭐라 그럴까요? 에, 총알, 총알 탄, 탄환 할 때 이제 이 글자를 쓰게 되는 거죠. 자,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것은 핵자는 이게 캐물을 핵자, 뭘 캐묻는다, 캐묻는다. 그래서 이제 어, 어, 돼지 해자죠. 그러니까 이건 뭐 저 어, 소리부 역할을 해줘. 돼지 해자. 그 다음에 힘력. 음. 그래서 이제 뭔가 힘을 써서 이제 그 이 뭐랄까요? 어, 뭐 캐묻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국어사전용에 대비해서 국어사전용어로 설명한다면은 뭐 죄상을 들어가지고서 어, 책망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탄핵이라는 말이 한자가 이렇게 써 있지만은 어, 이 탄핵이라는 용어가 우리 뭐, 뭐 역사책에 보면은 뭐, 어, 선조 때 그 율곡이가 뭐 탄핵을 당했다. 그리고 또 뭐 조선시대 때 유생들이 갖다가 상소를 갖다가 하는데, 어, 집단 상소를 갖다 뭐 탄핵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탄핵이라는 이 용어 자체는 어, 십사 세기 정도인가요? 유럽에서 영국의 어떤 그 이 의회 정치에서 이렇게 들었던 그런 용어가 어, 탄핵이라고 한, 영어로 뭐 impeachment, impeach, 탄핵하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즉 탄핵은 총알탄, 음, 그 다음에 캐물을 핵, 이 두 가지가 어우러져서 만든 그런 낱말이다. 탄핵입니다. 이어서 이제 탄핵 소추권이 있는 거죠. 탄핵은 이제 됐고, 손이 뭡니까 이게? 어, 말, 말 플러스 이게 물리칠 척이에요. 물리칠 척. 요거, 요거 자체는. 그러니까 말로써 물리친다, 소송한다, 이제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추는 따를 추자죠. 어, 따를 추자는 이게 언덕 부자하고 시험시험에 갈자, 언덕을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뭔가 대장이 나를 따라라! 그러면 뭡니까? 언덕에서, 어, 기, 그러면 뭐야? 어, 부하들이, 뭐, 응? 병사들이 따라간다. 요렇게 하는 그런 글자가 이제 따를 추자가 되고, 어, 권은, 음, 권, 뭐 권리, 뭐 이런 거죠. 권세권자죠, 이게. 그래서, 어, 나무, 나무 목자 플러스, 어, 이건 뭐예요? 이게 새 이름이 황새관자예요. 황새관자. 어, 황새가 나무에 딱 굴리며 있는 거야. 아주 권 있어 보이는 거죠. 이런 글자가 권세권자죠. 요것이 합쳐져서 탄핵 소추권이라는 이제 용어가 나온 거죠. 그 법률에 의해 보면 이게 뭡니까? 어, 신분이 보장이 되고 또 징계나 형사 소추가 곤란한 특정 공무원이 직무 상황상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을 갖다가 적발해서 탄핵에 소추를 할 수 있는 국회의 권리. 용어가 그렇게 설명되어 있네요. 자, 그 정도면 우리가 알면 뭐 깊이 알면 뭐합니까? 그죠? 그래서 탄핵 소추권이 아, 캐물을 어, 총알탄, 음, 캐물을 핵, 그 다음에 물, 물리칠 소, 어, 따를 추, 어, 또 권세권 이렇게 쓴다. 이렇게만 우리가 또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탄핵 소추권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탄핵 정국이라는 용어가 또 나오게 되죠. 자, 탄핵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일단 일정 기간 이제 대통령 이제 이런 게 어, 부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 탄핵 사상 그 뭡니까? 그 처음 어, 대통령 탄핵이 박, 박근혜 대통령이었죠. 이때가 이제 그 대통령이 직무 정지가 되면서 이때 새로 생긴 용어가 탄핵 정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탄핵 정국이라는 말이 이제 없었죠. 그래서 어, 즉 어, 이천십육 년도에 새로 만든 그런 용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탄핵 정국. 이건 정치정이죠. 자, 정치정은 발을 정자 플러스 이게 칠목자 아닙니까? 이 발을, 이 발을 정자는 사실은 이게 발이죠, 발. 어, 그러니까 발로 집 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라는 건 뭐, 뭐냐? 어, 즉, 칠목자, 몽둥이로 두들겨 패고, 발로 집 밟고, 이게 원래 정치정자의 본 뜻이라고 하네요. 자원의 해석에 의하면, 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국은 이제 어떤 판, 어떤 경우, 케이스, 판, 이 판, 사 판 할 때 이 국자 쓰면 될 것 같아요.
판국이라 판국. 그래서 탄핵 정국이라는 한자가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기환송이라는 용어가 또 나오죠. 요즘 아주 그냥 뭐 엄청나게 이제 법원에서 뭐 파기환송이니 파기자판이 해가지고서 이제 많이 나오죠. 자, 파기환송은 뭐예요? 어, 왼쪽 그, 저, 깨트릴 파자, 버릴 기자, 돌아올 환자, 보낼 송자, 이것이 합쳐져서 이제 어, 만들어진 그런 용어죠. 자, 깨트릴 파자는 돌이에요. 돌. 돌이고 요거는 가죽 피자예요. 그러니까 어, 옛날에 동물을 갖다가 잡았을 때 쇠꼬챙이를 갖다가 가죽, 가죽을 탁 찍어서 가죽을 벗겨. 요게 가죽 피자야. 근데 여기에 돌 석자가 들어감으로써 돌로 깨버려. 음, 그래서 깨트릴 파자가 되는 거고. 버릴 기자는 이 위에 보시게 되면 말이죠. 음, 요게, 어, 아이, 음, 아이, 아이. 음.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쓰게 되면은 기를 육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것은 아, 아이구나, 아이. 음, 즉, 어, 그러니까 예, 이 아들 자자를 갖다가 거꾸로, 거꾸로 만든 글자가 이 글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밑에 이게 광줄 같은 모습이 있고 나무 목자죠. 즉, 아이가 태어나면은 어떤 광줄에다가 아이를 갖다가 잘 그 포에 씌워가지고서 어, 흘러가는 냇물에다 이렇게 보내, 보내면은 어, 이를테면 뭐 이웃에게 오늘 우리 아이를 지금 내가 광줄에다가 담아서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내버릴 테니까 밑에서 우리 아이를 좀 받아주세요. 받아주면은 그걸 저한테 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이제 부탁을 한다 그러네요. 이렇게 태어난, 갓 태어난 아이를 갖다가 흐르는 물에다가 띄워보내서 누군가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 아이가 무병장수한다는 그런 속설이 있어가지고서 이것이 뭐 중국 또는 저쪽 유럽에서도 이런 풍습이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우리 그 모세 아시죠? 모세 우리 그 십계 영화도 봤지만은 그 기억이 나네요. 뭐 꼭 기독교를 모른다 하더라도 그 영화 보면 다 알 거예요. 모세가 뭡니까? 어, 이 저 광주리에 담아가지고서 쭉 가죠. 그러니까 공주가 목욕하다 저 뭐야? 보니까 아이가 있단 말이야. 그 아이를 키운 게 이제 이집트에서 성장한 그런 모세. 아, 그래서 버릴 기자가 이런 데서 연유했구나. 아, 근데 이것이 파기할 때 이 글자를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아올 환자. 돌아올 환자는 이게 그물 또는 그 눈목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구슬로 보시면 돼요. 우리 옷에 이 보면 이게 밑에 이게 옷 이자하고 모습이 비슷하죠. 그래서 옷에 우리 목걸이를 갖다 걸어 옥을. 그럼 보는 거죠, 보는 거. 어, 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시험시험 글자 돌아갔다 왔다. 어, 그런 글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보낼 송자는 횃불, 횃불을 두고 쭉 이제 가는 거예요. 음. 어둠, 뭐 전기가 없었던 시절에 뭡니까? 횃불이 어둠을 갖다가 밝혀주잖아요. 그래서 좋은 긍정적인 그런 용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방송한다, 뭐 방, 할 때 쓰는 글자가 바로 보낼 송자다.
자, 그래서 파기환송은 어, 깨뜨려서 버린다. 그리고 돌아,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죠. 즉, 자, 여기 온 걸 갖다 깨뜨려 도로 보낸다. 파기환송. 어, 그 정도만 우리가 용어 알면은 보통 우리가 뉴스에서 나오는 어떤 법률 용어, 어, 크게 깊이 않더라도 이 글자 하나만으로도 아, 깨뜨려 버려가지고 도로 돌려보냈구나. 어, 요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한자 뜻글자의 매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파기환송이었습니다. 이 파기환송을 또 예전에는 파기, 그러니까 요거를 빼고, 요거를 빼고 이 글자가 뭘까요? 음, 이게 헐회자라는 글자죠. 뭐 요렇게도 쓰고 또 이 절구자죠. 절구자에다가 흑도자 요렇게도 써요. 이거 둘 다 다 맞는 글자예요. 맞는 글자죠. 이제 어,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속자, 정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사실 구분 없이 이렇게 써요. 근데 대부분 어, 요렇게 쓰는 것이 맞고 요거는 이제 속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속자. 우리가 늘상 쓰는 거. 어, 그래서 파기환송을 예전에는 뭡니까? 파기훼송 요렇게, 즉 훼손해서 보냈다 요렇게도 쓴다라는 거 어, 한번 제가 공부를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즉 파기환송의 이전 용어가 바로 파기훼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기환송 말고요. 네, 파기, 파기자판 한번 볼까요? 자, 앞전에 파기환송은 이제 한자풀이가 됐어요. 자, 파기자판 또 나왔죠? 뭐 파기환송 안 하고 파기자판도 뭐, 뭐 막 나오더라고. 그래서 우리 그런 거 복잡하게 볼 필요 없고 요 한자로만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기. 자, 깨트려서 버렸어. 어, 그리고 돌려보는 게 아니라 스스로 내가 판단하는 거야. 그게 파기자판이에요. 어, 그래서, 어, 요것은 스스로 잡자, 판단한다. 자, 이 판자는 이게 뭐예요? 요렇게 하면 이게 절반 반자예요. 그죠? 어, 반을 딱 자른 거예요. 어, 소를 갖다가, 이게 소우자인가? 어, 소를 갖다 반 탁 잘라? 어, 뭐 이렇게 뭐 제가 설명한 적도 있어요. 학생들한테. 자, 그러면 절반 반을 갖다가 그 어떻게 해? 이건 플러스 뭐예요? 칼도자잖아요. 칼도자. 칼로 절반을 딱 잘람으로써 내 판단의 근거를 마련하겠다. 그런 이야기죠. 자, 이것 역시 이전에는 파기자판이라고 하지 않고 요 자자 대신 뭡니까? 헐회자. 어, 어. 그래서 파기회판이라고도 썼다고 하네요. 어, 이것도 이제 즉 어, 파기자판의 옛 전문 용어로서 파기회판이라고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뭐 파기환송이 어떻고 파기자판이 어떻고 탄핵이 어떻고 탄핵 소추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용어를 했는데 한자로 풀이하게 되면은 어, 그 속 내용에 관계없이 이 문자 자체가 우리가 이해하기 아주 쉽게끔 한자가 구성이 되었다. 어, 요렇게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기환송을 비롯한 탄핵, 탄핵 소추권 한번 한자 풀이 자원해봤습니다. 모두의 한자 김범석이었습니다.